자산의 회계 처리 보시면 모든 자산이 그렇듯이 원칙적으로 취득 원가는 매입가액에다가 매입부대 비용을 가산하게 돼 있어요. 예외적으로 단기매매증권은 이 매입부대 비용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 비용 처리하게 돼 있죠. 그런데 재고자산은 이 매입부대 비용을 가산해 갖고 우리 재고자산으로 처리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이러한 재고자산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즉 감모손실이라는 게 있죠. 감모손실, 즉 수량이 부족해요. 이럴 경우 만약 정상적으로 어쩔 수 없이 발생되는 감모다. 그러면 이러한 감모 손실에 대해서는 매출원가로 처리합니다. 근데 이제 도난당했어요. 이것은 비정상 감모가 되는 거죠. 이러한 비정상 감모는 영업의 비용, 재고자산, 감모 손실로 회계 처리합니다. 그리고 단가가 하락했어요. 단가가 상승했을 때는 우리 재고자산은 저가법으로 인해 갖고 평가이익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즉 저가법 하락 시만 우리 평가 손실만 인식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회복됐어요, 가격이. 이럴 경우에도 우리 장부가액을 한도로 시가 회복분만 환입하지 평가 이익을 인식하지 않아요. 요 정도 이게 저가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평가할 적에 제품, 상품, 재공품 이것은 순실현 가치로 평가하게 돼 있어요. 즉 정상 판매 가격 또는 예상 판매 가격에다가 추정 판매비가 있겠죠. 이것을 차감하는 게 순실현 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품, 상품, 제공품에 대해서는 순실현 가치로 평가한다는 거. 그리고 원재료는 지금 사왔을 때 얼마냐 이겁니다. 즉 현행 대체원가로 우리 평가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요 제품하고 차이가 있죠. 요 둘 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평가 손실도 있고 감모 손실이 있어요. 이럴 경우 어떤 걸 먼저 하느냐? 감모 손실을 먼저 인식한 다음에 그 다음에 평가 손실로 인식한다는 거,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